국립중앙박물관은 6월 5일부터 8월 30일까지 기획특별전 폴란드 천년의 예술을 개최합니다. 이 전시에는 폴란드 전통 복식 및 각종 공예품과 19세기에서 20세기의 폴란드 회화 조각 등 폴란드 예술의 진면목을 확인할 수 있는 작품들이 대거 국내에 소개됩니다.
이번 전시는 흔히 우리가 코페르니쿠스와 쇼팽의 나라로 알고 있는 폴란드의 천년에 이르는 역사와 예술을 소개하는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폴란드는 한국과도 굉장히 가까운 나라였지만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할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를 통해서 폴란드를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중세부터 20세기에 이르기까지 폴란드 예술을 개괄하는 국내 최초의 전시이자 20세기 폴란드가 독립한 이래로 폴란드 예술을 소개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해외 전시입니다. 전시 1부에서는 카톨릭 국가인 폴란드의 종교적 신앙심의 기원을 보여주는 중세 예술을, 2부에서는 16세기에서 18세기 광대한 영토를 자리했던 전성기의 폴란드 문화를 보여주는 다채로운 유물을, 3부와 4부에서는 삼국분할 이후 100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지속된 식민기간 동안의 폴란드 예술을 조명합니다. 마지막 5부에서는 1918년 독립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20세기 폴란드 미술을 이끌어왔던 다양한 흐름과 예술가들을 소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 가장 주목할 것은 폴란드 국민 화가인 얀 마테이코의 대형 역사화입니다. 바르샤바 왕궁의 넓은 홀의 벽면을 장식하던 프스쿠프의 스테판 바토리는 압도적인 스케일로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전쟁과 침략으로 점철된 격동의 역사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이번 전시물은 폴란드의 귀중한 문화유산이며 이번 전시를 통해 아픔의 역사 속에서도 찬연히 이어져 온 폴란드의 영혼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